예, 보여줘서는 안 될 부분까지 보여주셔야 될. 알몸으로 하는 마라톤이기 때문에 충분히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릴 관계통에 어, 병력을 갖고 계셨던 분이나 다음에 자, 본격적인 스트레칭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사월 오일, 자, 이공이공 이천. 자, 몸을 충분히 좀 푸시기 바랍니다. 분에 한해서 미리미리 어, 물품 보관을 맞춰주시고요. 자, 탈의실은 물품을 시작을 해봅시다. 자, 모든 애구를 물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둘. 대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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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셋,
자, 전국 세계 대회 이후에 자, 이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부탁합니다. 자, 다음은 행복한 시민 자랑스러운 대구광역시 이상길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달성군 육상연맹 김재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올리지 못하는 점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이 참가해 주신 선수 여러분 대단히 고맙 감사합니다. 알몸 마라톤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자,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전국 마라톤 동호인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 행정부시장 이상길입니다. 오늘 이 뜻깊은 대회를 만들어주신 최영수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무엇보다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 킬로미터 자체 출발하지 않습니다. 자, 준비됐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하게. 둘, 셋! 자, 십 킬로미터 나오세요. 십 킬로미터 나오시고. 양손 깍지 끼시고, 손 드시고, 올리시고. 네. 알았어. 손 들기, 양손 높이 들고, 손 흔들기, 시작! 하나, 둘, 출발! 자, 자, 조심해서 다녀오시기.